생각의 비밀. 저자는 천구백팔십칠 년, 그러니까 한 삼십 년 전에 미국으로 건너갔던 사람이라고 해. 흑인 동네에서 식품점을 시작으로 이불 가게, 한국 식품점, 지역신문사 등 여러 가지 사업을 한 사람이라고 하네. 누구나처럼 성공하고 실패하고 그리고 지금은 무지하게 엄청나게 성공한 사람. 그의 사무실에는 여기에서 세상에서 가장 큰 도시락 회사도 시작된다는 큼직한 글씨가 있다고 해. 도시락 회사를 시작으로 사업 영역을 계속 확대하고 있다고 하는데 사업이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아서 지속 성장이 없다면 쓰러진다고 하네. 프레시, 쇼비즈니스, 풀서비스 세 단어로 육천억 시장을 뚫었다고 하지. 지금은 그의 일반화된 상식이지만 고객이 보는 앞에서 음식을 만들어서 진열하고 편의점의 판매 방식을 따르는 그랩앤고라고 부르는 식품 유통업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다고 해. 이 책에서 그는 자기의 사업과 관련한 자신의 삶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가 이루어낸 삶의 모습들 중에서 우리의 삶에 적용 가능한 몇 가지라도 찾아내자는 것이야. 특별히 이 사람이 강조하는 것은 말의 힘과 눈에 보이는 목표의 힘이야. 목표를 눈으로 볼 수 있게 시각화하고 글로 만들어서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상상하고 쓰고 외친다는 것이지. 바라는 목표를 영화 포스터처럼 만들어서 눈에 보이는 곳마다 붙여두고 갖고 싶은 건물이 있다면 사진을 찍어서 회사 이름을 써서 사무실에 붙여둔다고 해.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것을 혼자만이 아니고 관계자들이 다 보면서 생각하게 한다는 거야. 하루에 백 번씩 백 일 동안 중얼거리면 웬만한 일은 다 이루어진다고 하네. 매장 열 개를 가지고 있으면서 매장 삼백 개를 꿈꾸면 누군가는 비웃지만 저자처럼 누군가는 가슴이 뛴다고 해. 삼백 개 매장에 주간 매출 백만 불. 이 사람이 자기의 꿈을 현실화하려고 기대하면서 만든 이메일 암호라고 하네. 하루에도 백 번씩 생각한다는 것. 아마 이것이 책 제목인 생각의 비밀이겠지. 우리의 뇌는 우리가 상, 하는 상상이 실제인지 상상인지 구분을 못한다고 해. 그래서 머릿속에 상상된 생각들은 현실에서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주변의 모든 상상들과 일을 한다고 하네.
저자가 어디에서나 배우고 그것을 자신의 삶에 또는 사업에 적용시키고 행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조금 반성도 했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지. 너의 현실하고 나의 현실은 다르니까 하면서 배우려고 하지 않는 어리석은 말이야. 저자가 수탉 한 마리를 구하려고 만난 주부에게서 초유기농이라는 단어를 배운 이야기가 있어. 아만다라는 이 주부는 공생이라는 주제로 식물과 동물이 순환하도록 한다는 거야. 농장을 몇 개의 구역으로 나누어서 며칠씩 돌아가면서 가축을 이동시킨다는 거지. 예를 들면 잘 자란 풀이 가득한 일 번 구역에 소와 염소를 며칠 넣어두었다가 이 번 구역으로 보내고 그곳에 닭을 들여보내면 닭은 소똥에 있는 유충과 벌레를 잡아먹으면서 질소 비료인 닭똥을 뿌려놓는다는 거야. 그리고 소와 염소가 적당히 잘라놓은 풀을 먹으면서 최상품의 달걀을 생산한다는 거지. 며칠이 지나면 또 다른 구역으로 이동시키고 첫 구역은 풍성한 초지를 만들 때까지 출입을 금지한다고 해. 그래서 생산 과정 전체가 유기적 관계로 조화를 이룬다는 거야. 그녀의 농업은 과학이라기보다 철학이라고 하면서 저자도 그런 회사를 만들고 싶었다고 해. 유기농법처럼 유기사업을 이룰 수 있어야겠다고. 사장도 회사도 직원도 소비자도 모두가 이익이 되는 그런 회사 말이야. 또 주말 농장에 울타리를 만들어준 릭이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있어. 육십이 넘은 백인으로 대대로 농사를 짓다가 이십여 년 울타리 공사를 하러 다니는 사람이라고 해. 이 남자가 어느 날 저자의 주말 농장을 찾아왔대. 저자가 어설프게 만들어 놓은 울타리의 단점을 조목조목 지적하면서 견적서까지 내미는 바람에 결국 공사를 맡길 수밖에 없었다고 해. 처음에 토박이 깡패인 줄 알았다는 거야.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에게 존경심이 들었다고 해. 그의 울타리는 달랐다는 거지. 어느 날 울타리 밑에 불도저로 미는 바람에 울타리의 일부가 터져서 철사로 고정시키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릭이 달려와서 내 울타리를 엉망으로 만들었다고 화를 냈다는 거야. 릭은 말하기를 땅이 당신 땅이고 울타리는 당신 돈으로 만들었지만 울타리는 내 것이라고 큰 소리를 쳤다고 해. 내가 세운 울타리는 언제나 꼿꼿해야 하며 해가 바뀌어도 기울거나 철망이 부서지면 안 된다. 왜냐하면 내가 세운 것이기 때문에. 내가 죽은 후에도 저 울타리는 당당하게 서 있을 것이고 오십 마일 속도로 달리면서도 알아보게 될 것이라고. 정말 대단한 자부심이고 책임감이지. 당신 돈으로 당신 땅에 세운 울타리지만 내가 세웠으므로 내 울타리라는 것. 내가 죽은 후에라도 당당히 서 있어야 한다는 것. 마음에 새겨야 되겠지? 숫자가 몇 개 반복되는데 단순하게 확실하게 세뇌시킨다고 할까? 책을 덮어도 수시로 숫자 생각을 하면서 내용을 떠올리게 되는 게 괜찮은 것 같아. 조카딸이 만나는 남자친구가 있다기에 관심을 가지고 물어보았다고 하네. 약속은 잘 지키니? 처음엔 그러던데 요즘은요. 책은 좀 보는 것 같니? 아닌 것 같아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아닐걸요. 그래서 갖다 버려라고 말했대. 그러면서 하는 말, 부모들은 세 가지만 가르치란다. 공부, 약속, 부지런함. 공부는 자잘한 스펙이나 자격증이 아니라 스스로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것으로 서너 바가지 물을 넣어서 양동이를 가득 채우는 마중물과 같아야 한다는 것이야. 역사와 지리 공부는 필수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세계적인 기업가의 눈이라서 다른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 약속은 일 분이라도 시간을 늦으면 안 되고 약속 변경은 하지 말아라고 해. 당일에는 절대로. 부지런함에 대해서는 일찍 일어나기를 강조하면서 역시 숫자로 말하네. 여섯 시를 두 번 만나는 사람은 세상을 지배한다고 말했어. 또 다른 세 가지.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쪼그려 앉았다 일어나기. 이 간단한 동작만으로 온몸의 근육을 사용하고 긴장시킬 수가 있다고 해. 허리를 꼿꼿이 펴고 어깨를 활짝 젖히는 것만으로도 운명이 바뀐다는 것. 성공은 작지만 좋은 습성들이 모여서 그 사람을 성공으로 인도해 나간다고 하면서 의자 뒤로 엉덩이를 깊이 붙이고 어깨를 곧게 펴는 바른 자세는 노후를 편안하게 한다고 해. 꼭 정리가 필요한 곳이 있는데 서랍과 트렁크와 지갑.
비우고 정리하지 못하는 사람은 막상 필요로 하는 것을 얻게 되어도 얻을 수가 없다고. 주식회사를 매매, 어, 주식 매매를 위해서 회사를 방문하게 되면 반드시 들리는 곳이 있는데 회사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는 수의실, 회사의 마지막 관리와 통제 장소인 화장실, 그리고 회사 대표의 성향을 알 수 있는 사장실이라고 해. 예를 들면 허세가 많고 사업 외에 관심이 많으면 상장, 위촉장, 상패, 기념패, 감사패, 골프채 등으로 채워져 있다는 거야. 수시로 내 주변을 돌아보면서 점검사항으로 참고해도 되겠지. 뒷사람 전략이라는 게 있어. 새로운 사업을 빗대어서 이야기한 것인데 밀림을 헤치고 이동하는 것과 같다는 것이야. 가장 앞에 서는 사람은 용기도 있고 직감적인 판단력이 가능한 선구자라고 해. 식량이 있을 만한 곳을 예측하면서 전진하지만 온몸이 상처투성이고 뱀이나 독초 등을 살피느라고 열매 하나 따먹기도 힘들다는 거야. 자본력이나 준비되지 못한 시장의 문제 때문에 힘들 수가 있다는 거지. 바로 뒤따르는 두 번째 사람은 한결 여유롭게 주변을 살피면서 먹을 만한 과일이라도 찾을 수 있다고 해. 앞사람이 성공했다 하더라도 여전히 유용하다고 하네. 세 번째 사람은 소문과 달리 먹을 것도 그다지 없다고 해. 운동은 일 등만 기억하지만 사업은 살아남은 자가 성자라는 거지. 착한 사장이 실패하는 이유, 사업이 망하는 징조, 사람 다루기, 많은 부분이 있지만 생략하고 몇 가지만 더 추가해서, 추가해서 생각한다면 모든 흥정은 서로 공평해야 한다는 것. 내가 줄 것이 적으면 구걸이고 가져오는 것이 많으면 깡패라고 하네. 신용카드는 미래소득을 담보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미래는 현재를 보호하지 못하고 현재가 미래를 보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신용카드는 버리라고 말해. 사업가에게 있어서 목표는 자본의 크기가 아닌 마음의 크기이며 사업이란 특별함으로 성장하는 것이 아니고 변하지 않는 가치를 유지함으로 성장 가능하다는 것이야. 나는 사업가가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흘러 넘길 것이 아니고 내 인생 변하지 않는 가치를 유지한다는 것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어. 밥값의 경제학이라는 것도 있어. 결론만 이야기한다면 밥값은 내가 내는 것이 버는 것이라고 해. 인색한 사람과는 아무도 친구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거짓말엔 좋은 거짓말, 나쁜 거짓말, 통계가 있는데 특별히 통계는 실제 정보와 관계없이 조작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하네. 막대의 높이나 폭을 같게 하면 두 배 차이를 네 배 차이로 만들 수 있고 막대 길이의 중간을 삭제하면 십 퍼센트의 차이를 오십 퍼센트의 차이로 보이게 할 수 있다는 것이야. 잘못된 정보를 접하게 되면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고 그래서 잘못된 인생이 된다는 것을 명심하라고 해. 돈은 인격체이므로 소중하게 여기고 옳은 곳에 써주고 합당하게 대해주면 돈도 그를 좋아해서 머무르고 싶어하고 친구도 데려오고, 그러니까 버는 것도 쓰는 것도 정직하게 선하게 해야 한다는 것이야. 성실과 정직은 어디에서나 가장 바르고 옳은 길이니 의심치 말라고 마무리하네. 그래서 이 책에서 말하는 절대로 어렵지 않은 부자 되기 정리가 되니? 생각이나 상상은 그 자체가 물리적 힘을 가진다고 해. 종이에 쓰인 생각은 눈에 보이는 실체로서 생각에서 나온 씨앗이라고 하네. 어떤 상상은 몇 달이면 이루어지고 어떤 상상은 몇 년이 걸리기도 하지만 그것은 딸기를 수확하는 것과 사과나무를 키우는 것의 차이처럼 목표의 차이라는 것이야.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야. 생각의 비밀, 억만장자가 되는 비결은 명함 뒤에 원하는 것을 빼곡하게 적고 매일 읽으라는 것이야. 될 때까지 들여다보고 상상하고 외치라는 것이지. 내가 원하는 것을 생각나는 대로 적는다면 몇 개나 적을 수 있을까? 열 개? 백 개? 자, 이제 펜을 들고 적고 읽고 생각하자고. 성공으로 갈 때까지. 안녕.